안녕하세요. 금일 비트코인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셔서 네, 시장 흐름 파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해당 차트는 비트코인 날차트입니다. 네, 비트코인은 3회 2파동 종결 말씀드리고요. 다시 1파 상승에 대한 2파 종결로서 이후 비트코인은 강한 시세분출을 보여주게 될 것이다. 말씀드렸던 비트코인의 강한 상승 랠리가 이어지고 있는 국면으로서 이와 같은 상승은 10월 한 달간 빠르고 가파르게 이어지게 된다. 뿐만 아니라 2026년까지 이어지는 비트코인의 초강세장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2시간 차트입니다. 지난 영상을 통해 120K를 깨지 않고 추가적인 상승과 함께 125K를 달성할 것으로 전망한다. 네, 말씀드렸던 흐름 그대로 추가적인 상승과 함께 125.7K에서 조정이 진행이 되었고요. 최근 구간의 흐름에 대해서는 수렴의 형태로서 다시 한번 한파동의 상승이 이어지는 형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이 자리 다시 한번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의 상승에 대해 말씀을 드리면서 바로 이와 같은 비트코인의 상승 파동의 국면에서 알트코인들은 30에서 100%에 달하는 시세 분출을 보여주었다. 네 이것은 제가 멤버시 영상을 통해 말씀드렸던 해외 종목들의 경우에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 구간에서 알트코인들의 순환매가 이루어지게 되고 다시 이 구간에서 알트코인들의 순환매가 이루어진다. 네 비트코인의 등락의 폭 자체는 크지 않지만 이와 같은 국면 속에서 알트코인들은 세분출의 기회를 엿본다라는 점이 중요하고요. 네 비트코인은 구간별로 고배율 롱 포지션 진입으로 네, 매매 대응 말씀드렸습니다. 네 전일 역시 다시 한번 추가 상승 말씀드리면서 한 파동의 상승이 진행이 되었고요. 현재 위치는. 네, 빨간 선 122k를 기준으로 다시 한번 우상향 추세를 이어 나갈 수 있는 구간이다. 네, COAI USDT. 네, 전일 멤버십 영상을 통해 시간봉을 3개만 먹고 나온다. 네, 시간봉을 2개에서 3개까지 보고 나온다라는 전략으로 말씀드렸고요. 말씀드렸던 수렴의 돌파와 함께 매수가 대비 600%의 상승이 하루 만에 진행이 되었습니다. 시간봉의 형태를 보시면, 시간봉 기준으로 하나, 둘, 시간봉 두개 만에 600% 상승 진행되었고요. 선물 롱 포지션 진입으로 말씀드렸기 때문에 레버리지 10배를 사용했을 경우 6000% 수익, 20배를 사용했을 경우, 12,000% 수익입니다. 최고점 매도를 진행하지 못했다 라고 하더라도, 무난한 수익을 거둘 수 있었던 종목이다. 블레스 2시간 차트입니다. 상단 저항 돌파와 함께 단기 한파동의 시세분출이 나오는 종목이다. 네, 전일 멤버시 영상을 통해 말씀드리고요. 하루 만에 90%에 달하는 상승으로, 레버리지 10배를 활용했을 경우, 900%. 중간에 매도를 했다라고 하더라도 400에서 500% 이상의 수익을 거둘 수 있었던 종목입니다. 네, 해외 거래소 종목들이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네, 여러 차례 강조드리고 있고요. 네, 움직이지 않는 종목들을 계속해서 쳐다보는 것들은 의미가 없다. 네, 시장은 빠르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시장의 흐름에 맞춰서 발 빠르게 움직이셔야 합니다. AIA 2시간 차트입니다. 삼각 수렴 돌파와 함께 최소 1, 2, 3파 임펄스, 4파 트라이앵글 추가 5파동 상승이 남아 있다. 네, 스타노스 말씀드리고요. 말씀드렸던 구간에서 동일하게 하루 만에 115%의 상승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선물 거래는 이렇게 진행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돈을 벌었다 또는 경제적 자유를 이루었다라고 하는 그러한 스토리들은 바로 이런 종목들을 매매함으로써 벌어지는 것들이고요. 네, 돈을 버는 사람들은 버는 이유가 있는 것이고, 돈을 벌지 못하는 사람들은 벌지 못하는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네, 이더리움 날차트입니다. 네, 3의 4파동 종결로서 최소 3의 5파동 상승이 남아있다. 네, 동일하게 고배율 롱 포지션 진입 말씀드리고요. 말씀드렸던 위치에서 지속적인 양봉 캔들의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구간입니다. 네, 이더리움은 말씀드렸던 최근 매수가 대비 19%의 상승을 이어오고 있고요. 미국 주식 이더리움 두배 레버리지 ethu의 경우 38% 이상 수익 고배율 30배를 활용했을 경우 600%에 달하는 수익을 이어가고 있다. 네, 배율은 50배까지도 사용 가능하다고 라 말씀드렸던 구간이고요. 이더리움 1시간 차트를 기준으로 최저점 이후 상승이 진행된 구간에서 다시 한번 연장파동으로 소파동 1파 리딩 다이아고날 2파 지그재그 3, 4, 5의 형태로 연장파동을 만드는 구간이다. 말씀드렸던 1 리딩 2파 지그재그 이 자리는 마지막 고배율 롱포지션 진입의 자리가 된다. 네, 말씀드렸던 위치에서 추가적인 상승과 함께 네, 현재 13%의 상승이 진행이 되었고요. 네, 정확하게 패턴 그대로 시장이 흘러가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굉장히 쉬운 시장이다. 네, 이에 따라 일주일에 진입시드 탭이 두 배를 만드는 것은 굉장히 쉬운 국면이 될 것으로 설명드렸고요. 네, 이더리움 역시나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구간이다. 네, 선물차트를 통해 지난 9월 26일 이더리움 상승 다이버전스 각인과 함께 최저점 롱 포지션 진입 말씀드렸고요. 네, 말씀드렸던 위치에서 네, 그대로 상승진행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다. 네, 최근 구간 고점 부근에서 다시 한번 4461부를 깨지 않고 한파동에 상승이 나오게 될 것이다. 4461부를 깨지 않고 임펄스 상승이 진행 중인 구간이고요. 네, 전체 상승이 1, 2파 값의 형태로서 현재 흐름은 연장 파동을 이어나가는 구간으로 볼 수가 있다. 네, 10월 말까지 기존 관점과 동일하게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알트코인들의 강한 시세분출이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스텔라 룸의 날차트입니다. 상단 저항 돌파 유무는 전세계 시장 참여자들에게 매수의 트리거가 된다. 네, 돌파와 함께 현재 10%의 상승을 이어가고 있고요. 네, 동일하게 선물, 롱포지션 진입에 대한 방식 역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스텔라룸에는 매도를 진행하지 않고 추가적인 홀딩을 통해 10월 말까지 매도 없이 들고 가는 구간이다. 네, 비트코인은 122k를 깨지 않을 확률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네, 오늘 다시 한번 추가적인 소폭의 반등이 나타나게 된다면 다시 한번 이틀간 추가적인 상승 파동이 나갈 수 있는 국면입니다. 이번 상승의 매도 타겟은 132k까지 보고 있고요. 매수는 1차 124k. 2차는 120k까지 오지 않으면 굳이 추가 매수를 진행할 필요는 없다. 네, 최대 조정에 대한 부분은 네, 이와 같은 세 파동의 조정 형식을 보고 있고요, 퍼센테이지로는 약 2%의 하락을 최대 리스크로서 보고 있다. 이것은 조정이 크게 진행될 경우 최대 조정에 대한 카운팅입니다. 즉, 2%의 조정조차 주지 않고 곧바로 강한 상승이 이어질 수 있는 국면이다. 지속적인 매수 우위 장세이고요. 비트코인 날차트를 기준으로 이와 같은 다섯 파동의 상승이 연말까지 이어지는 형식이다. 네, 지난 9월 말과 10월 초 해당 위치에서 모든 승패가 결정나게 될 것임을 말씀드렸고요. 이더리움 역시 동일한 위치에서 모든 승패가 결정나는 9월 말 10월 초가 된다. 이 자리에서 의미 있게 매수를 했느냐의 유무가 향후 3개월간의 수익률을 결정짓게 된다. 네 이번 구간 반드시 멤버십 가입하셔서 2026년까지 이어지는 상승장에 대한 수익을 거두시길 바라고요. 제가 말씀드릴 때 가입하신 분들이라면 현재 의미 있는 수익을 거두고 계실 것입니다. 네, 이번 10월이 지나면. 시장의 기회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 비트코인의 강한 폭등 장세가 이어지게 될 것이고요. 금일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 We were okay, we were alright, staying awake till the sunrise. We were in love, couldn't stop us, like a good drug, never run. Never apart. Drink